도대체 LA 다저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클레이튼 커쇼의 삼 점 영영영 탈삼진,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일 점 영영영 번째 안타를 축하하며 승승장구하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은 완전히 붕괴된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이 팀의 팬이라면 아마 좌절감에 치를 떨고 계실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다저스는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이후로 불꽃놀이 같은 경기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아니, 지난 사 경기 내내 처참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며칠 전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경기에서는 무려 구 대 일이라는 참혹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다저스 전문 기자 블레이크 해리스가 트위터에 올린 내용에 따르면 지난 사 경기 동안 다저스의 득실차는 마이너스 삼십일에 달합니다. 이는 천구백삼십이 년 이후 최악의 사 경기 득실차이며 데이브 로버츠 감독 부임 이래 최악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다저스 타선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무키 베츠는 스포츠넷 엘에이를 통해 매우 직설적인 이유를 밝혔습니다. 우리가 잘 치지 못했습니다. 그게 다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잘 해왔죠. 하지만 시즌이라는 게 다 그런 겁니다. 매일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의 말처럼 야구는 기복의 스포츠이긴 하지만 최근 다저스의 타격 부진은 단순히 기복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심각합니다. 심지어 무키 베츠조차도 결정적인 송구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이제 메이저리그 올스타 휴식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저스에게는 재충전 버튼을 누를 강력한 기회입니다. 특히 타격 부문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무키 베츠는 이번 올스타 휴식기가 다저스에게 적절한 시기에 찾아왔다고 생각할까요? 베츠는 이번 휴식기가 엘 에이에게 결정적인 순간에 왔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입니다. 우리가 그곳에 도착하면 우리는 그곳에 있을 겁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죠. 밀워키에게 압도적으로 패한 이 경기는 지난 사 경기 중 세 번째로 다저스가 일 득점에 그친 경기입니다. 심지어 선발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조차 일찍 강판당했습니다. 그는 일 회 말 이후 교체되었고 사 안타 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다저스는 팔 회까지 득점하지 못했고 오타니 쇼헤이가 유일한 득점을 올렸습니다. 지명타자인 그는 이 안타로 엘 에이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다저스는 화요일에 타격 부진을 만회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데이비드 로버츠 감독은 아직 패닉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다저스가 상황을 반전시켜야 한다는 점을 인정하며 팀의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스포츠넷 엘에이에 따르면 로버츠 감독은 월요일 패배 후 우리는 아무것도 제대로 해내지 못했습니다.
사, 오 일 전만 해도 상황은 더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아질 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덧붙여 우리가 가진 선수들로 볼 때 우리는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잘 던져야 하고 더 잘 수비해야 하며 더 경쟁력 있는 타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현재 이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언급하며 팀의 전반적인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 통계는 엘에이의 좌절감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엘에이로 연고지를 옮긴 현대 다저스 시대 이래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이토록 심각한 득실차를 기록한 팀은 없었습니다. 이 사 경기 붕괴는 칠월 사일 휴스턴 애스트로스에게 십팔 대 일로 참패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육 대 사로 패했고 칠월 육일에는 휴스턴에게 오 대 일로 패하며 다시 일 득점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밤 브루어스에게 구 대 일로 완패하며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의 통산 삼 점 영영영 탈삼진 달성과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통산 일 점 영영영 번째 안타 등 주요 기록들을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정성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붕괴의 마지막 장, 다저스와 브루어스의 경기 결과는 상징적인 최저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사 경기 동안 다저스 타선은 고작 이십구 안타 삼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주자를 내보내고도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며 모멘텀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투수진 역시 일관성이 없었으며 같은 기간 동안 총 삼십팔 실점을 허용했고 서른다섯 개의 삼진만을 잡았습니다. 팀은 세 개의 병살타를 기록했고 희생플라이나 번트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는 상황별 실행 능력 부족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저스의 부상자 명단은 광범위하며 열네 명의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습니다. 이는 최근 부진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이 될 수 있지만 로버츠 감독은 부상을 핑계로 삼지 않습니다. 그는 기자들에게 별표 별표, 야구에서 전력으로 뛰는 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대신 남아있는 선수들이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더 잘 던져야 하고 더 잘 수비해야 하며 더 경쟁력 있는 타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현재 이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치는 이 기간 동안 다저스 타선의 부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팀은 삼십팔 대 칠로 압도당했습니다. 이 중 상당한 부분은 휴스턴 애스트로스에게 십팔 대 일로 참패한 경기에서 비롯되었는데 이 경기는 팀의 현재 어려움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핵심 타자들이 타석에서 고전하고 있으며 오타니 쇼헤이는 십칠 타수 삼 안타에 그쳤고 프레디 프리먼은 십사 타수 삼 안타에 삼진 여섯 개를 기록했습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마이클 콘포토는 십이 타수 이 안타에 불과하며 김하성과 미겔 로하스 두 선수는 합쳐서 이십삼 타수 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생산성 부족은 문제가 심각한데 특히 이 선수들이 연패 기간 동안 기록한 장타가 총 두 개에 불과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중 일부는 불운 탓으로 돌릴 수도 있지만 명확한 압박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타니, 김하성, 무키 베츠는 평소보다 스트라이크 존 밖의 투구에 더 자주 스윙하고 있으며 프리먼의 스윙 비율은 커리어 통산 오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어려운 시기 동안 육십 점 팔 퍼센트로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다저스 투수진 또한 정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사 연패 기간 동안 어떤 투수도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지 못했으며 엠엘 시안이 오 이닝 투구로 가장 많이 던졌습니다. 저스틴 워블레스키는 불운한 삼 회에도 불구하고 사 점 이 이닝을 구원 등판했지만 선발진의 전반적인 깊이 부족은 우려스러운 수준입니다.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지난 등판에서 일 회도 채 마치지 못하고 강판되었는데 이는 투수진의 지속적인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더스틴 메이가 최근 시카고 화이트삭스전에서 팔 회까지 투구한 것은 드문 희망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올 시즌 처음으로 이 기록을 달성한 다저스 투수였으며 이는 팀의 선발 투수 문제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실제로 올 시즌 칠 이닝 이상 투구를 기록한 팀은 다저스보다 적은 팀이 브루어스, 마이애미 말린스, 콜로라도 로키스 세 팀밖에 없습니다. 다저스가 엘에이 연고지 이래 그리고 거의 한 세기 동안 기록한 최악의 득실차의 의미는 단순히 숫자를 넘어섭니다. 이는 오랫동안 영원한 우승 후보로 여겨져온 프랜차이즈의 정체성에 도전장을 던지고 있습니다. 라커룸 리더십, 투수진의 깊이, 그리고 올스타 휴식기가 충분히 빨리 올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로버츠 감독의 자기 성찰 요구는 중요한 시기에 나왔습니다. 이제 다저스는 밀워키 브루어스와 다시 맞붙게 되며 개선에 대한 절박함은 분명히 느껴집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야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